됐다 됐다.
아이,
아, 1호야.
아이, 아이. 내가 처음부터 고통 없이 끝내주고 시작할게.
하? 무슨 <laughs> 소리야? 아, 그건 안 되겠는데?
만나면 시원하게 전투합시다.
만나지 맙시다.
저도 만나고 싶지 않네요.
고생하셨어.
다들 화이팅!
그래요. 저희 만나지 맙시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얘들아, 한동안 형이 못 오거든? 오빤가? 어쨌든 못 오거든? 저기 있어. 잘 알겠지? 잘 있어? 알겠지? 아, 지금부터 죽으면 아웃이야? 에, 무서워. 에? 저기 위험 인물 있는데? 1호야!
야, 너 왜 여기 있어?
내 말 그 말. 만약에 오토가 생각보다 일찍 죽게 되면 아쉽게 된 겁니다. 아, 이거 나잖냐? 나 여기서 죽었었던가? 기억이. 아이, 뭐? 아니 잠깐만, 탈락하는 거 저렇게 무섭게 알려준다고? 멀리서 시작한 게 오히려 다행일지도 몰라. 나 오토레이니 며칠 전까지 평화로운 생활을 만끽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쟁이 <laughs> 시작됐다. 근데 놀라운 점은 오토와 함께한 사람들은 풀 장비 맞출 시간에 오토레이니는 평화롭게 낚시만 해서 있는 게 없다라는 점이 아주 <laughs> 무서운 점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오토가 생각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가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1호 클라우드가 나타나서 오토를 죽이는 겁니다. 예쁜 벚꽃배로 지은, 어때? <laughs> 아, 낭만 있어. 전쟁통에 낭만 찾는 사람. 원래 죽을 때도 가오와 낭만 어쩌고 저쩌고. 근데 맞냐? 일로 가는 게? 저 탑 위에서 오토 하는 거 지켜보는 사람 있으면 호러인 거지? 저기서 이제 갑자기 창 같은 거 날라오면 호러인 거지. 우리만 평화로우니까 너무 불안하다고요? 하지만 이것도 작전입니다, 여러분들. 오토 잡으려면은 굳이 굳이 바다로 와야 되잖아. 아, 근데 다행이다. 오토 레이니 잡으면은 이 칭호 있는 사람 잡으면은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달아주실 줄 알았는데 다행스럽게도 그런 건 없네요. 그랬으면은 1호가 내 목 잡고 바로 죽였을 텐데. 절대 도망가지마, 오토 레이니. 나한테 죽어. 아, 좀만 더 배를 누빌까? 곧 있으면 100명 이하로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무서워서 육지로 못 가겠어. 어? 다시 배 타야 되잖아? 마음 편안. 가자. 룰루랄라. 오토 장하다. 그래도 생각보다 오래 살아남고 있다고요? 근데 오토는 그냥 지금까지 사람을 못 만난 건데요. 그것도 장하다에 포함시켜도 돼? 난 그냥 사람 못 만난 건디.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닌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다. 사람 한 명이라도 죽여보기? 내가 그런 걸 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일단 미션 받을 거지만. <laughs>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요. <laughs> 델님 고마워요. 잘 쓸게요. <laughs> 델님, 제가 의지를 이어볼게요. 살려줘.
Hello what? Hello what?
오, 이거는 갑자기 그렇게 때리기 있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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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에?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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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쉽다. 죽어버렸네. 2대1은 너무하다! 치사해, 치사해! 사람 한 명 죽이는 건 실패했지만 그래도 어떻게 잘 됐다. <laughs> 오토랑 싸우던 분도 바로 죽었나요? 하하! 오토 먼저 때리더니 완전 꼴 좋으십니다! <laughs> 이런 말을 하면은 상처받으실 테니까 하지 않을게요. 아니 그래도 top 100이 목표였는데 35등? 너무 잘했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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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가집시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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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마지막에 열었던 셜커 상자도 1호 거야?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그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렇게 수많은 그거를 봤는데? 여기 100명 넘게 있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이게 인연이라는 거구나.
찍는 거밖에 답이 없죠, 검정나비! 과연! 검정나비가 탈락하면서 페코이 최종 우승합니다!
내가 만장님의 복수를 했어!
아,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까워. 와, 근데 젖잘싸다 진짜. 어?
뭐야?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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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아, 나비님!
사람이 너무 많아서 피시하러 왔는데 익숙한 이름이.
<laughs> 저 진짜 응원했는데! 아, 너무 아까워요!
아쉽다, 아쉽다. 근데 진짜 아쉬워요. 아니, 제가 우승하고 그 민박집의 자랑 검정나비를 왜 붙출한 민박집 하면서 이제 저희 오토님하고 이로님하고 에라이님 쌀았달라 했는데.
아, 하지만 마음 너무 감사해요.
아, 진짜 아쉬워요.
진짜 너무 아깝고 진짜 진짜 대박이었어요.
아, 진짜 아쉬웠어요.
짱, 짱, 짱이었어요, 진짜.
아, 잠깐만요. 페코이님.
네.
왜 이렇게 잘 싸워요?
어우, 사람 많아. 아, 편안. 그래, 이거지. 도착! 러브 피스! 잘 있었니? 둘이 사이가 좋아 보이니.
오토님 도착하셨군요.
네!
마음이 뭉클하네요, 여기 보니까.
그러게나 말입니다.
아,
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니, 두 분 죽는 거 끝까지 다 봤습니다. <laughs> 네, 아니, 잘 숨어 계시던데?
아, 진짜요?
완전?
<laughs>
아, 이게 참 제가 숨는 거 하나는 또 잘해가지고.
<laughs>
<laughs>
아, 아니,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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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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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유, 시끄러. 어유, 시끄러.
나왔어.
강아지 진정해! 강아지 진정해!
뭐야.
짱 빨라!
강아지 진정해!
뭐야, 뭐야.
강아지 진정해!
뭐야.
아니, 원래 저렇게 빠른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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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뭐야.
원래 이 정도인가?
고생 많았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이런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로요.
쓰레기 무단투기 하시는.
격파로.
아, 쓰레기 무단투기 뭐지?
아, 무단투기 아니야. 유단이야.
엥?
아, 에? 에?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유단은 투기라는 말을 안 쓰지
아, 재밌었습니다.
진짜 재밌었습니다,
않을까, 근데?
밀 수는 없나, 이거?
진짜로.
아니, 나는 진지하게 이게 초반에 와이님이 없었으면은 퇴사했을 거고, 중후반까지 검정나비님이 선생님이 되지 않았으면 거기서 또 폐사했을 거예요.
<laughs> 에?
그리고 오토님의 함께 해주는 우정과 또 엄청나게 운으로 모든 걸 챙겨준,
맞지, 맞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니노 형의 이 집 <laughs> 이것까지.
진짜 최고!
아니, 집을 본인이 지으신 게 아니었어?
터가 좋았어, 여기도 참.
그거 아니에요.
<laughs>
니노님이 저.
여기는 저희 리더가 지은 거긴 해요.
뭐야?
니노 형이 지은 거면은 저희가 지은 거랑 비슷해서 상관없어요.
<laughs>
그치.
아하하.
아, 아하.
그렇지, 그렇지.
오토님은 이번에 뭐 좀 기억에 남는 거 있어?
기억에 남는 거?
없으면 큰일 나 우리.
어.
다들 기다리고 있어 지금.
<laughs> 아, 눈물 장전.
궁금하다, 궁금하다.
<laughs>
난 막 다 기억날 것 같은데 오토님이면.
나는 여기서 열심히 낚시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렸던 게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잘 들어.
주 전력으로 싸우진 않았는데 그래도 서포터 역할로 열심히 했다고 생각해요.
너무 잘했어.
어.
나비님은? 아니지, 2등 했으니까 마지막에 들을게요.
와,
네, 이론님
네.
좋아요!
먼저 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예!
나는 초반에 진짜 사람 못 발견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와인님부터 시작해서, 아니 다이아 풀 세트을 그냥 주셨어 나한테.
네.
<gasps> 진짜?
와우.
그리고 바닥에서 죽었는데 그냥 땅도 대신 다 파줌.
예.
너무 대박이었어요.
예.
드드드드드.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인연이었어요.
아유, 저도 외로웠는데 <laughs> 친구 생겨서 너무 좋았어요.
후반에 또 이제 나비님한테 모든 가르침을 전수받고 레드 플레이어도 잡고 전투도 잘하고 5kill 6kill하고 채팅창 이름도 뜨고 좋았습니다.
맞지, 맞지.
진짜.
오케이. 이제 와인님 차례.
저는 처음에 솔직히 사람 못 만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좋은 인연 만나서 조금 트롤이신 것 같았는데 그래도 재밌었고요.
What?
<laughs>
What?
그리고 <laughs> 중고거래 하다가 어쩌다가 이 집에 얹혀 살게 됐는데 기생충 선배이신 검정나비님한테 많이 배웠고요.
기생충 선배.
What?
그리고 낚시 고수이신 오토레이니님께 <laughs> 낚싯대도 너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 이야기가 없네?
너무 재밌었어요.
와.
감사합니다.
와.
네, 아, 그리고 여기 집 지어주신 분 감사합니다. 만나진 못했지만.
와.
나는?
<laughs> 감사합니다.
나는?
<laughs>
<laughs> 나는?
그렇네.
아, 저 처음에 저도 이 서버 너무 야생인데다가 제가 낯을 되게 많이 가려가지고 되게 무서웠는데 이로님이 제가 카지노 앞에서 판자촌 짓고 살고 있었는데 이제 판자촌 템 털어 가려다가 이제 저랑 이제 실랑이를 벌이시다가 저를 납치해 가셨거든요.
그럴 줄 알았다.
그쵸, 그쵸. 응?
아, 근데 그렇게 약간 사소하게 시작된 인연이 정말 이제 좋고 순하고 착하신 분들이 사는 이 민박집에 <laughs> 같이 살게 돼가지고 마크 가르쳐주면서도 정말 재밌고 즐겁게 컨텐츠 했고, 그리고 오토님이랑 뭔가 슈퍼 아이 얘기하는 것도 정말 즐겁고,
난가?
<laughs>
이로님이랑 이제 마크 가르쳐가면서 네.
잠깐, 잠깐! 이야기하면서 일로 와요, 빨리. 사진 찍으면서 가야 돼.
이로님이랑 그 얘기한 것도 재밌었고, 그 뭐야, 이로님이랑 같이 와가지고
응, 그렇고, 그렇고! 내려와, 와인님도 빨리!
그리고
즐거웠습니다. 정말 안타깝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Let's go!
F2 눌러!
야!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나비님 2등 정말 축하드리고, 와인님도 고생 많았고,
안녕.
축하드립니다.
다들 만나서 즐거웠습니다.
축하하고 감사합니다.
좋은 기회로 또 봬요.
저희 제자분들 자랑스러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납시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그럼요.
다음 생에도 만나.
오세요. 자랑스러운 분들이었어요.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다.
이 세계는 여기까지야.
행복했어.
안녕. 또 언젠가.
또 언젠가.
다음에 또 만납시다.
근데 10시인데 서버가 안 꺼져.
어?
뭐야.
뭐야?
내 감동 돌려내.
보통 이러면 쫓겨나야 되는데?
이런 거 꺼줘야 이제 이제 딱 감동도
그러게.
이제 막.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뻘쭘하네. 이거 끝나야 되는데.
이거 그거 있지 않나?
<laughs>
아, 터진다! 어떡해!
어!
아,
안녕! 진짜 즐거웠어요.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즐거웠어요. 진짜 만나서 너무
진짜
안녕.
행복했어요,
진짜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로.
나비님 다음엔 1등으로 봐요.
진짜로.
와인님도 오토님도
그니까.
다음에 다 같이 될 거예요.
마지막 옥상에서 보자.
모두 순위권에 들다고.
옥상에서 다 같이 시원으로 봐요.
좋습니다.
좋아!
러브랑 피스도 안녕.
러브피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바이.
안녕!
잘 가. 에, 수고하셨습니다.
와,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